B T S. Are you ready for this? One, two, three. Let's go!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우우우 아라리가 났네. 날 다려가거라 날 다려가거라 모정한 우리 님만 날 다려가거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우우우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반만년 지켜왔지 긍지와 자부심 모든 거 이겨왔지 꺾인 적 없어 한 번도. 또 한 번 큰 걸음 시작한 여기 뜨거운 해가 떠오르는 밝은 땅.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남동구 국학기공협회 회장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남동구 국학기공 회장 은성혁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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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국학기공은 어떤 스포츠인가요?
예, 원래 그 국학하면은 우리나라 것입니다. 정신도 우리나라 거고. 근데 국학기공은 우리 선조들이 옛날에 해왔던 전통적인 심신수련법이에요.
음,
어, 그럼 국학기공을 하게 되면은 어떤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나요?
예. 제가 국학기공해서 제가 좋아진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첫째니까.
네.
에, 마흔 살 후반기 때, 제가 쉰 살부터 이 국학기공을 시작했고, 후반기 때 지금 현대인으로 말 같으면 스트레스병, 예, 스트레스병으로 인해 가지고 심인성 질환을 알면서 무척
음,
음,
고생을 했어요. 예, 병원에서는 이제 신경안정제를 줘주면서 그걸 먹고 점점 줄여나가라.
음,
근데 삼 년 동안 먹어도 점점 줄일 수가 없었어요.
그게 이제 우리 집사람이 저보다 선배인데, 예, 국학기공을 해서 건강을 만들려고 해가지고 국학기공 시작했는데 육 개월 만에 내가 일부러 약을 끊어야 되겠다 생각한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약이 끊어져 가지고 예, 그 심신선 질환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내 몸이 건강해지니까, 아,
음.
음,
이제 나도 이제 이걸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보급해야 되겠다고 해서 했고,
아, 네네.
몸과 정신 둘 다, 네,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스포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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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예. 그럼 국학기공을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요?
지금 뭐 우리 주변에 저도 그 공원에서 한지가 뭐 이십오 년째 됩니다. 공원에 이제 그 강사님들이 이렇게 나가서 아침이면 지금 하는 군데가 인천도 한 삼십 군데가 넘어요.
대표적인 공원이 좀 있을까요?
네.
예, 우리 뭐 이 남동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금 장수지 배수지 공원에서 제가 하고 있고,
음, 네.
어,
또 여기 뭐 중앙공원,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승학공원이라고 저 중구에 나가서 중, 저 미추홀구에 가서도 하고 학익공원 같은 데도 하고 있고,
음, 네. 음,
네.
그런데 네다섯 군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 제가 나, 남동구 노인복지관만 지금 이십 년이 넘게 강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많은 곳에 다니시고 또 오랜 기간 하셨는데 좀 가장, 기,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뭐든지 처음 시작했을 때가 아닐까요? 제가 처음에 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해서, 야, 더 이상 뭐 다른 거 다 접고, 예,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이걸 보급해야 됐다고 그래가지고, 예, 우리 만수 사동에 가면 거머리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어요.
음, 네.
거기에 예, 일월 육일 날인데 영하 그 당시에 한 십 도 이상 나갔을 때 산에를 올라갔어요.
음, 와.
보급하기 위해서. 예, 초등학교 선생님 한 분이 혼자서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고 그래서 내 소개를 하고, 나 이만저만해서 이게 강사인데 저하고 좀 같이 좀 합시다 해가지고 해서, 예, 봄 되니까 뭐 사십 명, 오십 명씩 막 하게 되고, 이게 복지관이라든지 이제 이런 데도 나가게 됐는데,
음, 음, 음.
그러면 저희 퀴즈를 낼 시간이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내볼까요?
제
제 유퀴즈!
예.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만물 또는 우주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로 물질의 근원 및 본질이라고도 합니다. 중국 철학 용어로 모든 존재 현상은 이것의 취산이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호흡을 하는 숨으로 가벼운 의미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모든 우주 만물은 다 이 기로 이루어졌죠.
아,
예, 우리가 말하는 것도 기고 감정도 기고, 그래서 뭐 광기니 뭐 <laughs> 다 그 기자 들어가는 것은 기로 이루어진 겁니다. 감정도 사랑도 기고 다 기입니다.
음,
아, 그럼 정답은?
기공.
어, 네.
아, 네. 정답은 기!
<laughs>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회장님에게 저희 남동구체육회란.
예. 남동구 체육회라는 것은 남동 구민들 있잖아요. 구민 전체를 위해서 에, 국민들이 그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 종목 단체가 함께 공유하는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어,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남동구 국학기공협회장, 네, 은성혁 회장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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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